오늘은 레스토랑급 알배추 스테이크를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알배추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줄기 부분도 그대로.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잘라놓은 알배추를 노릇하게 구워줄게요. 후춧가루를 뿌려주시고 소금도 뿌려주세요. 뒤집어서 중불로 익혀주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올리브유, 유자 폰즈 소스, 마요네즈, 와사비 넣어주시고 후춧가루로 마무리하고 잘 섞어줄게요. 아참, 깜빡하고 꿀을 안 넣었네요. 꿀도 넣어줄게요. 이제 배추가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겉은 바삭하게 잘 익었네요. 마지막으로 버터 한 숟가락 넣어서 감칠맛을 살려줄게요. 버터가 잘 스며들게 살짝만 더 구워주고 플레이팅 해줄게요. 배추를 먼저 올려주시고 그 위에 소스를 뿌려줄게요. 하몽이나 프로슈토를 찢어서 올려줄게요. 파마산 치즈까지 갈아서 듬뿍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상쾌한 맛을 위해 레몬 제스트를 갈아줄게요. 단맛, 짠맛, 고소함에 상쾌한 레몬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알배추 스테이크 완성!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더 맛있는 레시피도 만나보세요.